자, 내일장 단타 단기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을 살펴보죠. 첫 번째로는 대한조선인데, 대한조선은 신규 상장주이고 엊그제 이제 상장을 해서 상장일에 84%로 성공적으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 다음 날에 이렇게 이제 대폭락을 하고, 그런데 그 다음에 오늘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자, 이렇게 이제 84%를 기록했다가 대폭락을 했다가 그리고 나서 오늘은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어제 이렇게 대폭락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그 개미들이 다 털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때 그 단타를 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상장 다음 날에 많이 들어가는데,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살짝 상승을 했지만 그 후에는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거죠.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은 또 이제 반대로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해가지고 상한가로 마감을 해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제는 개미들이 또 이제 털리고 오늘 또 올라가는데도 또 이제 개미들이 마찬가지로 털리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관과 외인들이 지금 매수를 해서 상한가로 올려놓은 상태이고, 그러면 이제 내일 갭상승을 해가지고 이제 갭이 떠가지고 출발을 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올릴 것인가는 뭐 이제 정확히 알 수는 없으니까 상황을 보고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갭상승을 해서 그 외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이제 상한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하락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올려놓은 이상 수익을 낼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단순히 또 단기적으로만 상승을 하고 이렇게 하락을 한다거나 이제 이럴 가능성도 있지만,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지금 뭐 도치라든지 이런 걸 만든 다음에 여기서 이제 횡보를 좀 하다가 좀 장기적으로 다시 상승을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느 쪽으로 지금 이제 이 외인이나 기관들이 방향을 잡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실제 상황을 보면서 대처를 해야 되겠고, 일단 단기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어쨌든 단기로 들어가는 때에 이제 상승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상승분을 빨리 먹고 뭐 단타로 빨리 먹고 나오면 되겠죠. 뭐 단타로 볼 경우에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그 분봉으로 봤을 때에도 보면은 한 3시쯤에 상한가를 닫은 다음에 계속해서 상한가를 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굉장히 힘이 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이제 하락 가능성은 좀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신흥 SEC인데, 신흥 SEC는 이제 2차전지의 보호회로 제조 전문 기업인데, 자, 요즘 뜨고 있는 이제 ESS 관련 수혜주의 대표주라고 할 수가 있죠. 이제 그러니까 메인 업체 말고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소재를 제공해주는, 부품을 제공해주는 업체 중에 이제 대표주가 바로 이 신흥 SEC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오늘 장중에는 상한가까지 이제 터치를 하고 종가는 이제 24% 정도로 마감을 한 상태인데, 그리고 지금 이제 차트를 보면은 지금 이제 그동안에 계속해서 하락을 한 상태, 바닥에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 이제 60선 그리고 여기 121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 보면은 60선을 최근에 이제 살짝 돌파를 했고, 여기서 이제 돌파를 좀 한 상태에서 120선을 이렇게 터치를 하고 살짝 조정을 받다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120선을 이제 돌파를 했다. 그러니까 120선을 돌파를 한다는 얘기는 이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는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바닥권을 탈출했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결국 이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이제 잡은 거고, 근데 여기서 뭐 당장 바로 얼마나 상승을 높이 한다 이런 것보다 이제 살짝 조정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여기서 살짝 조정받았다 상승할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바로 상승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역시 내일 상황을 보고 대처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아마 그냥 바로 하락하지는 역시 않을 거고, 약간 이제 일단 상승은 어느 정도 좀 하고 거기서 더 상승을 할 거냐 아니면은 이제 조정을 받을 것이냐, 이제 역시 크게 봤을 때 그 둘 중에 하나로 갈 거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바로 바닥으로 가지, 그러니까 하락하지는 않을 거고, 출발은 좀 상승 쪽에서 출발할 거니까, 그거는 약간의 그 상승은 일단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보고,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일단 그러니까 뭐 좀 안전하게 이제 좀 단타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이제 들어가 볼 수가 있겠죠. 뭐 중장기적으로는 어차피 이제 지금 이 바닥권 탈출하기 때문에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사실 이 나중에 이제 상승의 폭이 굉장히 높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볼 수도 있는 종목이죠.
근데 지금은 일단은 뭐 그냥 단기적 관점에서만 이제 <clears throat> 내일은 접근한다, 이런 접근법을 쓰겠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은 이제 일승인데, 일승은 뭐 조선 기자재 이제 전문 기업이죠. 전문 기업인데, 자, 지금 보면은, 얘도 이제 차트를 보면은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횡보를 하고 있다가, 자, 여기 60선 쪽에서 이제 여기를 60선을 강하게 이제 여기서 돌파를 했는데, 이때 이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상한가까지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윗꼬리를 이제 길게 달고 절반 정도를 반납을 한 상태로 이제 며칠 전에 절반 정도 반납을 하고 마감을 하고, 그 후로 이제 약간 조정받다가, 그러다가 오늘 이제 그 지점까지 이제 온 거죠. 지금 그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지점, 여기 며칠 전에 이제 그 종가로 마감했던 부분, 여기를 이제 내일쯤에는 여기를 돌파를 하지 않을까. 자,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그래서 여기 이제 단타로 이제 한번 내일은 볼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며칠 전에 상한가까지 갔었기 때문에 만약 이제 내일 약간 힘이 좋으면은 이제 이 지점까지 돌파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힘이 어느 정도인가 내일 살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상승은 이제 뭐 이만큼 하든 이만큼 하든 이만큼 하든 상승은 어쨌든 분명히 상승 쪽의 확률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데 이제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는 거는 내일 얘가 힘이 어느 정도인지 호가창을 보면서 이제 판단을 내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단타로 하기에 내일 상당히 좀 괜찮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에코아이라는 종목인데, 에코아이는 얘는 이제 꼭 단타가 아니더라도 좀 중장기로도 상당히 그 전망이 좋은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얘는 탄소 배출권 뭐 거래하고 탄소 경영 시스템 구축 등 뭐 에너지 진단 이런 걸 주로 하는 탈탄소 관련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정부에서 이제 기후 에너지부를 또 이제 신설한다고 해서 이게 본격화되고, 또 이제 또 RE100 산단도 또 조성을 한다, 이런 계획을 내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이슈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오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이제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차트상으로도 보게 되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소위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에도 이렇게 저점이 이제 계속 높아지는 형태로 돼 있고, 고점은 이렇게 좀 낮아졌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소위 기술적으로 봤을 때 소위 이제 삼각 수렴을 한다고 하죠. 여기가 그러면 삼각 수렴을 이제 이렇게 돌파하는 순간이 이제 지금 왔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상승 가능성이 좀 높은 시점이 이제 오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꼭 내일이 아니더라도 바로 이제 상승 시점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일쯤에 관심을 두고 이제 단타를 해볼 수도 있고, 얘는 좀 중장기로 봐도 결국 이제 전 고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충분히 넘어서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중장기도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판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프로티나는 신규 상장주인데, 얘는 이제 어제도 단타로 이제 약간 추천을 했던 종목인데, 자, 오늘 뭐 약간의 상승은 이제 여기서부터 갭 상승을 해가지고 이만큼 상승은 나왔죠, 이제. 그리고 도찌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충분히 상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그저께 이제 상당히 그래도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는데, 여기서 다 나가지 못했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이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만족을 하지 않고 한 절반 정도는 나갔더라도 한 번 더 올려보려고 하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한 번 <clears throat> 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뭐 좀 쉬다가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한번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 시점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은 더 관심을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얘도 한 번 더 어제 이어가지고 이제 단타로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